안녕하세요 여러분, 텍사스 오스틴에 있는 정한솔 목사입니다. 오늘 영상부터 시작해서 몇 차례 정도 우리 교회가 무엇인지 성경에서 같이 찾아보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 신약 성경은요, 헬라어라고 하는 그리스어로 적혔잖아요. 신약 성경에서 한글로 교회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가 무엇인지 우리가 단어를 좀 찾아보면 의미를 좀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교회라고 번역된 몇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바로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입니다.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는 에크와 칼레오가 합쳐진 합성어예요. 첫 번째로 에크라는 이 단어는 뭐뭇에 의하여, 뭐뭇을 위하여, 뭐뭐에 속한, 어, 뭐뭐로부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칼레오는 부르다, 어, 불러 모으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합쳐놨을 때 어떤 뜻이 되냐면 뭐뭐로부터 모이다, 혹은 뭐뭇을 위하여 모이다, 뭐뭇에 의하여 모이다, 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단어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교회를 뭐라고 부를 수 있냐면 예수님에 의해서 모-, 불러 모인 사람들, 예수님에게 속한 부름받은 사람들, 혹은 세상에서부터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우리 스마트한 시대를 살고 있으니까 검색 기능을 사용해서요, 어, 성경에 교회를 한번 쳐볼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순서상, 어, 마태복음에 처음 등장을 하네요. 나오는 이 구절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요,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동네에 제자들과 함께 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러더니 제자들이 대답을 하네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여기서 이 사람들의 대답을 보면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과거의 지식을 가지고 예수님을 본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들을 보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과거의 개념들을 예수님께 대입시킨 거죠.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몇 개월 전에 세례 요한이 태어났잖아요. 그리고 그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많이 쫓아다니는 선생, 선지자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세례 요한은 어, 이름에서 알 수 있지만 세례를 주는 사역을 했어요. 어, 죄를 회개해라, 세례를 받아라 이런 사역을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쫓아다니던 제자들도 똑같이 세례를 줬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랑 똑같은 사역을 하는구나. 아, 그러니까 저 사람이 세례 요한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했어요. 엘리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구약의 시대에서 가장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행한 그런 대표적인 선지자 중에 한 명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뭐 병든 자들이 낫게 되고 맹인이었던 자가 눈을 뜨게 되고 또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일어나게 되고 그런 놀라운 치유와 기적들이 일어났단 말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구약에 있는 그 과거의 지식들을 가지고 어, 저 사람이 엘리야가 다시 태어난 그런 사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개념 혹은 본인이 생각하는 신에 대한 생각 혹은 위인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쳐다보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사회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예수님을 보고 야, 진짜 훌륭한 사회운동가다. 어, 저렇게 가난한 사람들 돕고 어, 여성들을 어, 차별하지 않고 어, 사랑을 베풀었던 사람, 어, 사회운동가다. 어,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또 정치하시는 분들은 예수님이 사람을 다루시는 모습에 집중을 해서 야, 정말 좋은 정치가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생각하는 신이라는 건 나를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아, 예수님이 야, 오병이어 어, 이러고 이런 기적들을 일으키셨네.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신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보는 거죠. 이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걸어오십니다. 어, 그러면 나를 따라다니고 있는 너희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셔요. 그때 제자 중에 한 명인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을 듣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시냐면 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맥락에서 교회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 단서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우겠다 하셨을 때 이 반석이 무엇이냐? 보니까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이었어요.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 위에다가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시겠대요. 자, 그러면 이 베드로의 고백이 무엇이길래 거기에다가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신다고 하셨을까? 그걸 같이 보려고 해요. 그러면 교회가 뭔지 알 수 있겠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죠. 여기서 예수는요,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는 직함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정한솔 목사라고 했을 때 정한솔은 이름이죠. 그 다음에 목사는 그 사람의 하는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직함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라는 이름은 예수님 그 당시에 굉장히 흔한 이름 중에 하나였어요. 구약에서는 히브리어로 이 예수라는 이름을 예슈아 이렇게 불렀죠. 뜻은 하나님께서 구원이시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무슨 뜻이냐? 크리스토스, 즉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런 뜻이거든요.
구약에서는요, 기름 부음 받았던 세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직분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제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인 거죠. 어, 이 세 직분은요, 선지자, 제사장, 그리고 왕이었어요. 선지자는 어떤 역할을 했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대신 전해주고 선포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또 제사장은 어떤 역할을 했냐면 제사를 인도하고 백성들의 신앙을 지도했던 역할을 했죠. 왕은 그 당시의 최고 통치자였어요. 그리고 구약에서는 전쟁을 수행하고 또 경제적인 부흥을 꾀해야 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바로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의 고백은요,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선지자, 제사장, 왕의 역할을 모두 담당하시는 구원자이십니다. 당신이 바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십니다. 라는 고백인 거예요. 그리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어요. 이거는요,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직접적으로 고백을 하는 거죠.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왕정시대가 시작되기 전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백성 이렇게 불렀어요. 왕정시대 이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왕을 가리켰어요. 왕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다스렸기 때문이죠. 사복음서의 저자들마다 주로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원독자라는 게 있어요. 첫 번째로 이것을 받아보는 그 그룹들이 있었어요. 마태복음의 그룹 원독자는요, 바로 유대인들이었어요. 구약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인 거죠. 이 원독자인 유대인들이 처음 이 마태복음을 읽었을 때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아, 그렇다면 베드로가 예수라는 분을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아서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아서 우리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왕으로 고백한 거구나. 이런 맥락이 성립이 될 거예요. 어, 또 예수님께서 줄곧 하나님을 계속 아버지라고 부르셨거든요. 사람이 사람을 낳아요. 그렇죠? 개가 개를 낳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즉 하나님이시다 이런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고자 보내신 유일한 하나님이신 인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당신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을 들으시고 아, 베드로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또 이 고백을 깨닫게 하신 분이 누구라고 하죠? 예, 바로 하나님께서 이것을 깨닫게 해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은혜, 즉 성령의 개입이 있어야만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닫게 된다는 것을 직접 알려주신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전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해주세요. 성령님 역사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예수님이 교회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의 교회, 내 교회. 교회는 예수님에 의해서 모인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소유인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 이후에 있는 말씀들이 좀 이해가 돼요. 예수님의 소유인 그 사람들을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거는 공격이 없다고 하지는 않으셨어요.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요, 사탄과 지옥 세력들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소유, 예수님을 믿었다면 예수님의 소유이고 예수님의 보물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십구 절에서요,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직접 주신 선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천국 열쇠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게 뭘까요? 우리가 땅에서 무언가를 구했는데 하늘에서 그게 연결이 돼서 무언가 그거에 대한 대답이 있는 거예요. 바로 기도입니다. 천국 열쇠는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얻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부여해 주셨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하는 것들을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바로 교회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은 사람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가 뭔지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로 에클레시아라는 단어 봤어요. 예수님에 의해서 예수님께로 부름받은 사람들, 세상으로부터 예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 예수님에 의하여 모이게 된 사람들. 두 번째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리스도, 즉 구원자라는 믿음의 고백과 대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 근데 그 믿음의 고백이 어떻게 생긴 사람이냐? 예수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심으로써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사람이 바로 교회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예수님의 소유로서 음부의 권세가 공격은 할 수 있지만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천국 열쇠, 이 선물을 받고 사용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교회다라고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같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와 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교회입니까? 과거의 경험들과 지식들을 벗어버리고요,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성경에서부터 성경적인 교회의 삶을 우리 다 함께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요. 자, 그러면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